아, 잘 잤어? 어디 이제 아빠가 할아버지가 들어가 보자. 밥 달라고? 밥 달라고 그러는데 왜 저기가 솜이 저렇게 나왔지? 어? 저게 뭐야 저거? 어어, 니애들이 지금 큰일 났네요. 내가 안에를 들어가 봐야 되겠네. 이거 뭐야 이게? 에? 이제 날씨가 뜨뜻하니까 이제 너희들 이불을 다 뜯어버린 거 아니냐? 어디 한번 볼까? 어허, 이거 봐, 이불을 다 이렇게. 에? 이놈의 새끼들 안 되겠는데. 또 너희들이 지금 이게 뭐냐고. 에헤이, 이불을 저렇게 이제 딱 깔아주고 했었는데. 이놈의 새끼들. 아이고, 이리 들어와봐. 다 들어와봐. 들어와. 들어와. 다 들어와. 호빵이도 들어와. 들어가. 저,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